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마음입니다. 오늘은요, 환엽 블랙킹, 요거 환엽 블랙킹인데 화분 좀 자랄 줄 알고 여기다 줬더니 단지 내 화분에서 갖고 온 건데, 요거 분갈이 좀 하려고요. 작은 데로 분갈이 할 거예요. 이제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. 이십이 년도. 뿌리도 지금 나고 하는데 화분이 커요. 이제 화분 뭐 이런 거는 다른 거 심고 실뿌리가 나, 나고 있죠. 다른 걸 하자가 있는 게 아니라서 그대로 심어줄 거예요. 음, 잘 크는데 제가 물을 잘 안 줬나? 물을 안 주긴 안 줬는데. 여기다가 심을까? 목대가, 뭐 녀석들이 지금 목대가 여기다 심어야 될까? 내가 크면은, 크면은 다시 큰 데로 가야 되겠죠? 일단은 여기 화분에다가 물을 잘 안 주는 관계로 숯불을 좀 넣고 그래갖고 바로 물 줄 거예요. 열어둔 것 봐. 그래도 아, 이건 숯불 있는데 또 참, 위치가 좀 높아요. 뭐가 잘못 들었나? 이렇게 마사를 안 넣고 자리를 이제 확보를 해야죠. 어차피 삐딱딱 해줬네. 야, 너 왜 그랬어? 그냥 그러고 있어라. 지가 심어놓고는 누구한테 나무라는지 모르. 요렇게 환엽 블랙, 환엽 블랙퀸인데, 아, 다시 써야 되겠다. 환엽 블랙퀸이 아주 우리 집에 아주 되게 웃긴 게 있어요. 이건 자구거든요. 이거 자구 떼가지고 키운 거예요.
이렇게 이름표가 너무 크다. 이름표를 좀 갈아줘야지. 이렇게 했고요. 또 한 녀석 또 있어요. 레몬밤. 이 녀석은 또 어떻게 컸나 확인을 하고, 요것도 작은 데로, 요것도 지금 뿌리가 나고 있거든요. 물도 줘야 하니까 새 뿌리도 나고, 이건 고사하는 뿌리도 있는데 말른, 물을 안 줘갖고 말라갖고 이런 거는 뜯어내고, 다른 데는 이상이 없어요. 물 달라고 하는데 물 안 줬더니만 너도 여기로 들어가자. 아, 자, 여기로 들어가자. 습도는 여기서 가지고 올려주고요. 요거도 똑같이 어, 밑에를 밑에 괜찮아요. 혹시나 싶어서 지금 그거 보는 거예요. 그럼 조금 더 들어가도 되겠다. 여기가 앞이지. 여기가 앞이다. 아, 너도 좀 커가고 잘 커라. 미니 콩물.
그래갖고 오늘 물 줄 거예요. 오늘 못 주면은 내일이라도. 오늘 지금 다른 녀석들이 자리를 잡고 있어서 이거 사월 사일, 이월 사일, 이십삼 년 사월 달에 왔는데 이건 어디서 온지 모르겠어요. 어디서 왔다는 걸 안 써놔가지고 이거 하고, 그리고 또 있어요. 근데 일단은 얘네 물부터 좀 시켜놓고 써야 되니까 요즘에 재분갈하는 거 모르니까 신랑이 쓰레기를 문 앞에 냅뒀더니 또 뭘 또 얼마나 샀길래 쓰레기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. 몰라? 제가 그랬어요. 근데 뭘 갖다 버렸는지 아침에 출근하면서 갖다 버렸는지 안 버렸는지 모르겠어요. 또 바쁘다고 출근했거든요. 주말인데. 항상 가요. 집 식구들이 우선이 아니고 회사가 우선이에요. 그리고 위에 쪽에 마사는 요거는 좀 쓰, 쓰도록 할게요. 그리고 우리 집에 문제야. 문제인지 도대체 뭐 때문에 이런지 블루써프라이즈. 이십일 년도 팔월 달에 초창기 때. 근데 이게 제가 저거 했었어요. 한번 덕심 한번 했거든요. 덕심 한번 해가지고 키웠었는데 요거는 상태가 안 좋네. 깍지가 있나? 깍지가 있네. 어쩐지. 깍지가 있으면 깍지가 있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없나? 내가 잘못 봤나? 물을 못 받아당겨서 그냥 새로 나는 뿌리인데 뿌리는 다 있어요. 뿌리는 다 나가지고 뿌리는 다 있는데 뭐가 문제인지. 요건 작은 거는 작은 데 심고, 요거는 루비 다나, 루비 도난가, 루비 다난가 같이 합식을 해놔야 되겠어요. 치마도 있고, 어, 깍지가 살짝 있네요. 지금 날씨가 흐려가지고 생겨는 중요한데, 요거는 스프는 또 못 쓰고, 아, 뿌리는 엄청 잘 컸는데, 아, 스프를 아까워. 이건 화분을 씻어서 다음에 다른 거 심죠. 화분을 씻고 여기다가 심어줄까요? 숯불 여기다가 여기다가 심어줘야 되나? 여기다가 심어줘야 되나? 여기다가 요거는 안 해주자. 이상한 건 안 심어. 이제 하도 저걸 해가지고 얘만 작은 데다 심어줘야 돼요. 다른 아이들은 포기. 여기다가 심어줄 거예요. 그냥 미련을 두고 자꾸만 갖고 있었더니 안 되겠어요.
미련을 버려야지. 그래갖고 약 좀 뿌리고, 그래가지고도 물을 못 먹으면 이 먹으면 그런 거죠. 적심해서 이만큼 키워서 많이 키운 거죠. 몇 개가 나길래 좋다 했더니 이것도 다 고사, 고사 중이네. 적심을 하지 말 걸 잘못했어. 그때는 또 한참 적심이 그냥 꽂혀가지고. 넣고 마사를 넣고 올라와라. 흙 안 묻으려면 올라와. 그렇지. 말 잘 듣는다. 네. 충지를 뿌려놨더니 흙이 묻었어. 이렇게 해놓고 이것도 충지를 위에서 다 뿌려. 이건 농약이네. 적심을 이십이 년 사월 달에 이렇게 작은 데다가 심어서 어서 갈래. 오늘은 요 세 녀석 일단 한번 분갈이 하고요. 이렇게 분갈이 했답니다.
이 아이들은 다른 거 심어줄 거고 있어서 이 아이들 블루써프라이즈, 레몬밤, 환엽, 블랙, 블랙퀸 이렇게 세 아이를 조금 화분에다가 이렇게 했어요. 각자 심어줬답니다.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